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내가 알게 하리라. 누구죠? 하나님의 모든 피조물, 하나님의 창조물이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나오라는 겁니다. 그 악한 왕 바로왕이라 하더라도 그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하나님이 얼마나 기다리시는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악한 자라도 하나님을 알고 주님 앞에 무릎 꿇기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열 번이나 참으면서 기회를 주셨던 하나님, 마치 노아의 홍수를 떠올리지 않습니까? 백이십 년 동안 하나님이 시간을 주셨어요. 노아가 방주 만드는 것을 바라보고 사람들은 그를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도 하나님 앞에 나아오기를, 방주 안으로 들어와서 생명을 연장하기를 주님께서 원하셨습니다. 애굽 땅에 오랫동안 종살이 하다 보니까 애굽 땅에 완전히 빠져버린 사람들, 노예 생활이 얼마나 고달팠겠어요. 그것도 모르고 하나님의 찬란한 아들, 딸의 모습을 다 잃어버리고 노예 생활에 젖어가는 사람들, 이들이 광야 생활하면서 조그마한 불평, 불평만 다가와도 즉각적으로 불평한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아, 그때가 좋았는데, 애굽 땅이 좋았는데, 노예살이 했던 그 시절을 추억하면서 돌아가자고 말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영혼의 때를 하나씩 하나씩 벗겨나가셨습니다. 열 장을 통해서 그게 아니라고, 너희들이 바라봐야 될 것은 나라고, 바로도 아니요, 세상도 아니요, 고기 국물을 주는 저 사람들이 아니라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보라고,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고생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배하도록 그들을 이끌어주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원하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니십니까? 열 장을 반복해서라도 세상의 신을 치시고 내가 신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하나님, 그리 나를 바라보라고 우리에게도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다가오셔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라, 온 세상이 내가 하나님인 줄 알리라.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너희가 나아가서 이 하나님을 증거하라. 세상에 머리를 숙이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 구원자 하나님을 알고 그 주님 앞에 머리를 숙이고 그 주님을 진정 경배하는 사람들로 세우라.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알고 경배하고 그 하나님 우리 가정에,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증거해서 그들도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예배하는 날까지 주의 사명자로 살아내시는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